이천이십육 년형 닷지 바이퍼가 마침내 돌아왔습니다. 전설적인 아메리칸 머슬카의 귀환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이번 바이퍼는 단순한 후속 모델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하이퍼포먼스 머신입니다. 닷지는 이번 신형 바이퍼를 통해 현대 기술과 전통적인 브이엔 퍼포먼스의 조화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전 세계 자동차 마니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육 바이퍼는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길고 낮은 보닛, 공격적인 프론트 그릴, 대형 에어 인테이크, 그리고 근육질 리어 펜더가 결합되어 전통적인 바이퍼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담아냈습니다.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를 아낌없이 사용한 차체는 무게를 획기적으로 줄이며 공기역학적인 설계로 고속 안정성과 downforce를 극대화했습니다. 엔진은 바이퍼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에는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팔 점 사 리터 브이텐 자연흡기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최고 출력은 무려 칠백이십 마력에 달합니다. 최대 토크는 팔백 뉴턴미터를 넘으며 연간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이 점 구 초로 슈퍼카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후륜 구동 시스템과 육 단 수동 변속기가 기본 적용되며 트랙 전용 모델에는 레이스 튜닝 서스펜션과 세라믹 브레이크가 추가됩니다. 실내는 외관만큼이나 진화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콕핏 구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고해상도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카본 트림과 알칸타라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바이퍼는 그야말로 최첨단입니다. 전자식 엘에스디 limited slip differential, 능동형 샤시 컨트롤, 드라이브 모드에 따른 서스펜션 및 엔진 반응 조절 기능 등이 탑재되었고 주행 안전을 위한 고성능 traction control과 launch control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바이퍼는 단순한 재출시가 아닌 닷지 브랜드의 상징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결과물입니다. 미국 내 한정 생산으로 계획되어 있으며 기본 모델 외에도 트랙 전용 ACR 에디션과 customize 가능한 지티에스 trim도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컬러 선택은 닷지의 전통적인 snake skin green, venom blue, 그리고 매트 블랙 등으로 구성되며 각종 카본 파츠와 에어로 패키지를 통해 나만의 바이퍼를 꾸밀 수 있습니다. 이전 세대 바이퍼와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육 년형은 기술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이며 여전히 미국산 괴물 머신이라는 명성을 이어갈 자격이 충분합니다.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은 이 모델을 가장 순수한 형태의 퍼포먼스카로 평가하고 있으며 특히 수동 변속기와 브이텐 엔진의 조합은 이제 거의 사라진 희귀한 조합으로 진정한 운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닷지 바이퍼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상징이자 운전이라는 행위 자체에 대한 헌사이며 기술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이제 우리는 또 한 번 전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퍼는 트랙 위에서, 도로 위에서, 그리고 우리의 가슴 속에서 다시 한번 뜨겁게 불타오를 것입니다.